이게 부대마다 다 있었어요. 저희 부대에도 자네가이부대주임원사 썰이 있었고.
실제로 소위 소대장인데 원사, 상사, 중사보다가 높으니까 무조건 이제 하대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옛날에 많이 있었다는 거죠.
네네네.
아, 자네가 이 부대 주임원사인가?
저 주임원사님은 지금 소장님보다 한 30살 많으신 분입니다. 아, 저 내일이면 민간인입니다, 진짜, 씨.
너 영창에 따라와.
아, 진짜, 씨.
아이씨!
자네가 이 부대 쓰레기 소대장인가?
아, 더워라, 씨. 야, 그래, 조교, 아, 수고 많다, 야.
예.
예비군 훈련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선배님. 아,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저쪽으로?
예.
아, 왜 이렇게 덥냐? 아.
수고하십시오.
자, 예비군 오신 분들 이쪽으로 와주십시오.
이쪽인가? 이쪽이에요? 이쪽?
예, 맞습니다.
예.
어!
와!
야, 너, 와!
와! 와, 군생활 끝났다, 드디어, 이씨. 내일이면 민간인이다, 이씨. 아!
야, 김병장!
어? 충성!
야, 내일 저녁이라며 축하한다!
아, 감사합니다. 아, 주임원사님이 그동안 잘해주셨는데, 아, 나가려니까 좀 아쉬운데 말입니다.
아, 나가면 연락하고 그래.
알겠습니다. <laughs>
야, 그나저나 저기 우리 소대장 새로 들어난다는데?
야, 저는 이 부대를 나가는데 이 부대 새로 들어온 사람도 있습니까? 야, 깜깜하다, 깜깜해, 진짜.
나가기 전인데 인사하고 가.
아, 이제 내일이면 민간인인데 뭐 꼭 인사해야 됩니까? 아, 근데 가서 꼭 인사해야 됩니까? 이제 저 내일이면 아저씨인데.
오, 야, 야, 소대장님 오신다, 소대장님.
아, 지금 말입니까? 어? 아, 이분인가? 어, 소장. 아, 씨, 아, 새로 오셨습니까?
경례 똑바로 안 하냐?
아이, 저 뭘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저 내일이면 저녁입니다. 에이, 이제 뭐 아저씨지, 아저씨. 에이, 참.
그럼 내일까지 군인 아니야? 어? 이렇게 빠져가지고, 이씨. 당신은 왜 경례 안 해?
죄송합니다. 저 이 부대 주임원사입니다. <laughs>
아, 자네가 이 부대 주임원사인가? 야, 상급자라고 봤으면 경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아, 소장님.
아, 주임원사가 이러니까 지금 병사가 이러는 거 아니야.
아니, 너무 FM이신다, 소장님. <laughs>
아, 저 주임원 잠깐만 말입니다.
아, 뭐야, 이거.
아니, 소장님. 아니, 아무리 계급이 높아도 그렇지. 아니, 군생활 30년 하신 분한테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야, 군대는 계급이야, 임마.
아, 주임사 잠깐만 좀 가 계시겠습니다. 제가 얘기 좀. 와.
재밌는 분이 오셨어.
너 이 자식이 지금 정신이 나갔나, 지금. 야, 왜 보자고 그랬어? 어? 왜 보자고 그랬어, 임마?
아, 소장님 새로 오셔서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 진짜 답답해가지고. 아, 소장님 뭐 이런 말 여쭤봐서 죄송한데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25살이다. 왜?
아, 소장님, 저 이제 내일 전역해서 드리는 말씀인데 제가 26이고 말입니다. 저 주임원사님은 지금 소장님보다 한 30살 많으신 분입니다. 아니, 이 부대 처음 오셨으면 그래도 기본 예의를 지키셔야지. 그 뭐 하시는 겁니까 그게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그게? 야, 군대 나이가 어딨나? 계급사인데, 어?
아니, 그래도 아니 기본 예의는 지키셔야지 말입니다. 아버지 뻘 되신 분한테 그건 뭐 하시는 겁니까?
뭐 하시는 겁니까, 씨. 야, 정신 안 차려, 너? 어? 똑바로 안 해, 이 새끼야? 어?
아, 자꾸 욕하시는데.
새끼야, 지금.
예? 아, 저 내일이면 민간인입니다 진짜. 씨.
이 새끼가.
소장님보다 한 살 많다고 말입니다 지금.
야, 이 새끼야. 너 내일 저녁이지? 경영날 늦춰줘? 어?
아, 진짜 더러워서 이씨.
더러워서, 씨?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너 영창에 따라와. 이 새끼가 이거.
아, 진짜 씨. 아이씨.
김병장.
병장님들 봐.
너 왜 소장한테 대들고 그러냐. 아유.
아니, 그게 아니고 말입니다. 아니, 30년 군생활 하신 주임원사님한테 그렇게 함부로 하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습니까?
어려서 그렇지. 뭐 가끔 그런 애들 있어. 그래도 영창 일주일 가던 거 내가 말 잘해가지고 3일로 줄였으니까 조용히 갔다 오고 조용히 전역하자. 어?
주임원사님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조용히 갔다 오겠습니다.
미안하다. 아유.
야,
병장님들 봐.
영창은 잘 갔다 왔냐?
네, 잘 갔다 왔습니다.
너 오늘 저녁이지?
예, 그렇습니다.
오늘까지 군인이니까 행동 똑바로 해라.
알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더 크게, 이 새끼야!
알겠습니다. 와, 졸라 반갑네. 와, 진짜, 와, 여기서 다 만나네. 야, 자네가 이 부대 소대장이야? 어?
자네가 이 부대 소대장이야?
아.
아이 새끼가 지금 빠져가지고 이 새끼가.
야, 이 새끼야. 새끼라니, 이게 민간인 형한테 새끼라니, 임마, 이 새끼야!
아이, 그래도 옛날 소대장한테 그 지금 이 새끼야.
아, 이 새끼가 형한테, 야, 너 잠깐 따라와봐. 야, 잠깐 얘기 좀 하자.
야.
얘기 좀 하자고.
아이, 나 이 새끼야, 이거 여기 소대장한테 건방진 자식, 이거.
야, 아직 훈련 시작하려면 임마 시간 많이 남았어. 따라와, 따라와.
야, 나!
아,
야, 임마, 왜 불렀어, 임마.
어?
나 지금 훈련 통제해야 되는데, 새끼야.
이 새끼야, 지금 아직 시간 한참 남았어. 어? 잠깐만 들어봐. 내가 형으로서 충고할 말이 있어서 그래. 어?
형으로 수고로, 임마. 내가 지금 소대장한테 이 자식이.
아, 이 새끼 봐라, 이거 진짜. 야, 어이가 없네, 진짜. 야, 나 임마 민간인이야. 네가 섬겨야 될 국민이라고, 이 새끼야. 그것도 너보다 한 살 많은 형이라고, 이 새끼야. 똑바로 안 들어? 차려. 이 새끼 이거 군대 오기 전에 이거 족밥이었구만, 이거. 눈깔 보니까 이거. 어?
아, 뭔 소리야, 씨.
똑바로 들어. 야, 차려.
야,
이 새끼 봐라, 이거. 형 말 안 들어?
임마, 야, 군대 계급사야, 임마, 이 새끼야, 씨.
야, 계급사회 지랄하고 있네, 이 새끼 이거 진짜, 이씨.
이거, 씨.
야, 내가 이 새끼야 다 들었어. 너 임마 전에 있던 그 부대에서도 애들 존나 괴롭혀가지고 이 부대로 전출 온 거라며? 에?
내가 임마 전역했어도 그 소대원들하고 다 연락해 임마. 네가 갑질 졸라 했다며. 하여튼 사회에 있을 때 족밥이었던 새끼들이 꼭 군대 오면 이지랄해요. 아유 이 새끼 죽여벌라 진짜 이씨. 야 그리고 이 새끼야, 너 그 전부대 있을 때 아버지 같은 주임원사한테 너 함부로 했었잖아 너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군대를 계급이야, 임마!
아유 진짜 이 새끼 계급 존나 따지네. 와, 야 존나 재밌는 거 하나 얘기해줄까? 어? 내가 임마 그 주임원사님하고 아직도 연락하거든. 근데 주임원사 아드님이 이번에 대위 달았어. 대위 달았는데 이 부대로 오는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 야, 인연도 사람 인연 진짜 존나게 재밌어요. 계급 존나 따지는데 존나 재밌겠다. 아유 그래, 좆대 봐라, 좆대 봐 이 새끼야. 아유 꺼져 이 새끼야. 아유 씨.
저 새끼 지금, 씨, 뭐라고 하고 있는 거야, 이 새끼 저거, 어? 이 새끼가, 씨. 아이, 새끼가, 씨, 괜한 말 해가지고, 씨, 사람 겁주고 있어, 씨. 건방진 새끼.
자네가 이 부대 쓰레기 소대장인가?
아이고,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 쓰레기 아닙니다.
쓰레기가 아니라고? 자네가 군생활 30년 한 우리 아버지한테 자네가 주임원사인가 이랬다면서. 그럼 뭐 쓰레기 맞지 뭐.
아니, 그거는 군대 내 계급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겁니다.
어, 계급?
예.
<laughs> 말 잘했다 그래. 너는 쏘가리고 나는 대위니까 우리 계급대로 한번 군생활 해보자고. 너는 군생활 앞으로 꼬였어 이 새끼야! 두고 봐.
중장님! 중장님, 한번 봐주십시오! 중장님! 아이씨.
장군님이 소위 시절 주임원사님한테 서로 존대하셨나요? 아니면 자네가 이 부대 주임원사인가 하셨나요? 라고 질문을 또 해주셨네요. 예.
존대했죠. 예, 예.
예.
왜 그러냐면, 그런데, 장교들이, 예나 지금이나 소위 달고 처음 소대장 가갖고 가장 부담되는 게 그 부사관, 요즘 부소대장이죠.
아, 예.
그 다음에 행정보급관, 예.
예.
이 직책에 있는 부사관들을 뭐라고 불러야 되는 건지, 말을 놔야 되는 건지, 뭐 이런 거예요.
음, 음, 네.
그 요즘은 이제 교육을 시켜주는데 과거에는 그런 교육이 없었거든. 예, 예.
아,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실제로 우리 같은 이제 소대장인데도 불구하고 개인 성향에 따라 갖고 어떤 소대장 소위는 그 행정보급관한테, 예, 이렇게 말을 올리는 사람도 있고, 같은 소위 소대장인데 행보관한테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도 나도 봤어요.
음, 아, 실제로 그런 사례가 있기 때문에 자네가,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나온 거예요. 그게 많지는 않지만은 개 중에는 꼭 독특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있어요, 있어요.
예, 예. 소대장 20명 있으면 그중에 한두 명 있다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부소대장이 통상 중사 달고 그러면은 소대장보다가 이제 나이가 많을 수도 있고 또 군대 생활 경험이 많잖아.
음.
중사면은 소위 짬이 많잖아요.
네.
그럼 그걸 이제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법에 소대장 소위가 원사, 상사, 중사보다가 높으니까 무조건 이제 하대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옛날에 많이 있었다는 거죠.
음. 음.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요즘은 나갈 때 이제 그런 어떤 그 부사관들의 그 뭐라 그래요, 경력이라든지 연륜 이런 것을 존경을 해줘라, 존중을 해줘라 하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해서 옛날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딘가는 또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음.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부대마다 다 있었어요. 저희 부대에도 자네가 이 부대 주임원사 썰이 있었고, 지금도 여기 아무도 모르는 채널님이 이 부대 주임원사인가 <laughs> 자네가 이 부대 주임원사인가가 1% 미만 정도 있을 것 같고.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중에서 이제 제대한다고. 예, 예,
예. 아유, 근데 뭐 진짜 간혹 간혹 있어요. 간혹 있는데 사실 저도 병 입장에서 왜? 아니 저렇게 나이 어린 사람이 저렇게 나이 많은 주임원사한테 말을 저렇게 한다고?
예.
이런 거 다 인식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그 훈련병 시절에는 그 훈련병 그 소대장이 중위였는데 주임원사 앞에서 꼼짝을 못했어요.
네. 음,
그 예의가 진짜 몸에 배가지고 주임원사 얘기가 끝날 때까지 한마디를 못하는, 아, 그거 되게 보기 좋았거든요.
<laughs>
아, 이게 그 계급은 비록 자기가 높지만 군 경력이나 어떤 어르신으로서 존중해주는 그 모습이 되게 보기 좋았어요.
음,
그래서 그런 모습만 좀 있으면 참 군대가 참 보기 좋겠다 했는데 자대에 가니까 아주 가끔 그 부사관한테 좀 함부로 하는, 예, 간혹 있더라고요.
음, 예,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소위 때 이렇게 보면은 소대장이 자기 부소대장을 제가 볼 때 그 부소대장이 나이가 한 대여섯 살은 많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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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장가도 갖고 그 양반은. 예. 그런데 그 어이 백중사 뭐 이래 막 부르는 거야.
아, 반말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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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면 듣는 백중사 기분이 안 좋거든.
아, 당연히 안 좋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옆에서 이렇게 보면은 그 백중사가 소대장한테 말을 또 슬쩍 놔버려.
아, 아, 서로.
소대장 뭐, 아, 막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소대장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젊고 이러니까 야, 씨, 내가 계급이 높은데 말 놔야 되는 거 아니지?
음, 음,
이게 이제 있는 거죠, 옛날에.
음,
요즘은 이제 그런 게 좀 많이 좀 줄었고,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간부가 바뀌기 때문에 그런 일은 어디선가 계속 일어날 수 있다.
음.
예, 예.
네네.